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.
시편 23편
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나 쉼 있는 물가로 인도하신도다.
내 영혼을
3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도다.
내가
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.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
주께서
주께서 내
원수의 목전에서 내게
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
내 평생에.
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 아멘.